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좀 시원해졌겠지? 여름의 끝자락에서 9월에 신작을 들고 온 남자 집마입니다. 8월에 이어 9월도 대작 게임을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달에는 도파민을 자극하는 몇몇 게임이 있어서 특히 더 주목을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떠한 게임들이 기분 좋게 가을의 첫 시작을 끊어줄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채널 고정 right now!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외로 기대하는 작품 워해머 40,000 스페이스 마린 2가 마침내 발매됩니다. 사실 이 게임은 그렇게 관심 있던 게임이 아니에요. 워해머 관련 게임들이 많지만 작품 수에 비해 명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냥 또 하나의 워해머 게임으로 생각했죠. 하지만 최근에 공개된 영상들을 보면서 이 생각들이 뒤집어졌는데 도파민을 자극하는 강렬한 액션과 연출 때문입니다. 일단 이 게임은 월드 워 Z를 만든 개발사답게 압도적인 물량의 전투부터 인상적입니다. 멀티플레이를 보면 저 멀리 보이는 대규모 몬스터의 군단부터 플레이어를 공격해오는 압도적인 물량의 몬스터까지 보는 순간 흥분을 감추기가 어렵죠. 하지만 이런 모습을 더 흥분케 하는 건 TPS 게임이지만 사격 못지않게 근접 공격이 매우 중요하다는 특징 때문입니다. 보통 TPS는 사격이 메인이고 근접 공격은 보조적인 역할을 하지만 스페이스 마린 2는 오히려 냉병기가 메인으로 보일 만큼 다양한 근접 액션들을 공을 들여서 구현했습니다. jump pack으로 순식간에 접근해서 적을 칼로 베는 건 기본, 붙잡기도 가능해서 적을 바닥에 내리꼽거나 패링 같은 기술로 반격도 가능하며 심지어는 필살기 같은 기술도 있어서 TPS지만 슈팅이 가능한 액션 게임에 가까울 정도로 개인적으로 액션의 다양성이 가장 큰 장점으로 보였습니다. 게임을 잘 만들었다면 사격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지만 액션이 훨씬 더 다양하다면 한 번의 엔딩만으로는 모든 걸 즐길 수가 없는, 쉽게 말해 회차 플레이의 재미가 커지고 성인 게임답게 피와 살점이 난무하는 액션에 특히 보스를 처리할 때 나오는 처형신을 보고 있으면 뇌에서 저절로 도파민이 터져나올 만큼 시각적인 면까지 강렬해서 더 설레는 작품입니다. 여기에 혼자서도 가능한 캠페인은 기본에 최대 3명이서 함께 할 수 있는 co-op 플레이와 4대4 기반의 PVP까지 한 가지 게임 안에서 여러가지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스페이스 마린 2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재밌어 보인다는 특징을 떠나 이 회사의 이력을 보면 걱정거리도 꽤 됩니다. 그래서 설레발은 금물인데 일단 이 게임의 개발사 세이버 인터랙티브가 만든 게임들의 면면을 보면 대표작인 월드 워 Z가 메타 기준 67점, 이블 데드 더 게임이 72점을 받을 정도로 회사 자체의 개발 역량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여기에 멀티게임 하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통과 의례가 있죠. 기본 중에 기본인 최적화. 게임이 재미있게 나와도 멀티 매칭이 구리거나 버그가 많다면 재미는 바로 퇴색이 되기 때문에 게임의 특성상 기본 재미는 있겠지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도 도파민을 자극하는 성인 게임이네요. 바하 시리즈와는 완전 다른 분위기를 가진 좀비 액션 게임 데드라이징 디럭스 리마스터가 출시됩니다. 사실 이 게임은 오래전에 나왔던 신작으로 원작은 2006년 엑박 360으로 처음 출시됐는데 당시 데드라이징은 엑박 독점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좀비라는 소재를 제외하면 캐릭터부터 게임의 분위기까지 모든 게 바하 시리즈와 달랐지만 누가 캡콤 게임 아니랄까봐 신규 IP인데도 꽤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메타스코어 85점에 출시 4개월 만에 100만 장을 팔았으니 대단했죠. 그렇지만 2편부터는 자체 개발해서 블루캐슬 게임즈라는 서양 개발사에게 외주로 넘기면서 시리즈가 점점 퇴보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4편에서 사망 선고를 받았는데 캡콤에선 바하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리메이크해서 그런지 이번에는 데드라이징 시리즈에 다시 손을 댄 것 같습니다. 데드라이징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이라면 가벼움이라고 할까? 바하 시리즈가 무겁고 어둡다면 데드라이징 시리즈는 한없이 가볍죠. 스토리는 진지해 보이지만 실제 게임 플레이는 완전 그 반대라고, 등장하는 적들은 사이코패스에 싸울 때 사용하는 무기나 복장도 정상적인 것부터 정신이 나간 것까지 다양해서 병맛 게임으로도 유명한 게 데드라이징 시리즈입니다. 특히 좀비 게임답게 피와 살점이 난무해서 이런 액션을 좋아한다면 도파민을 자극하기에 딱인 게임이죠. 참고로 데드라이징은 2016년에 정기종으로 출시하면서 이미 한번 리마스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로딩을 제외하면 거의 바뀐 게 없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타이틀에는 리마스터가 붙어있지만 리메이크에 가깝게 새롭게 만들었죠. 일단 가장 큰 변화는 그래픽입니다. 주인공 프랭크의 모델링만 비교해봐도 얼마나 달라졌는지 알 수 있는데 캡콤에선 바뀐 그래픽 퀄리티에 맞춰 스토리의 몰입감을 높이기 위해 facial capture를 활용했고 덕분에 인물들의 표정이 다양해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기존에는 자막으로 처리되던 내용들도 모두 음성을 수록해서 디럭스 리마스터 버전에선 풀 음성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플레이에도 꽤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 대표적으로 무기의 내구도랑 옷장 시스템입니다. 기존에는 무기의 내구도가 표시되지 않아서 불편했지만 이번 작에선 무기의 내구도를 수치로 표시해서 전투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됐고 데드라이징 시리즈의 특징인 코스튬 놀이도 편해졌습니다. 원작에선 옷을 갈아입었을 때 다시 그 옷이 있는 곳으로 가지 않는 이상 입을 수 없었는데 디럭스 리마스터 버전에선 옷장 시스템을 구현해서 한번 입었던 옷은 프랭크의 거점에서 언제든지 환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답답했던 UI도 옵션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등 시리즈의 부활을 준비하는 건지 많은 점들이 변했죠.
도파민을 자극해서 짜릿한 경험을 했다면 이번에는 몸과 마음을 힐링해야겠죠. 제가 세 번째로 구입한 게임은 진짜 젤다가 등장하는 작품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입니다. 이 게임은 이름과 다르게 링크가 주인공이라서 초록색 옷을 입은 애가 젤다인가요? 라는 밈이 유명할 정도로 젤다는 그저 NPC에 불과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링크가 가논이 만든 균열 세계로 끌려가면서 제대로 주인공의 자리를 꿰찼고 맵의 규모부터 게임을 풀어가는 방식까지 많은 부분에서 차별화를 줬습니다. 먼저 젤다는 링크처럼 검을 쓰는 게 아니라 토리가 준 지팡이를 통해 상자나 침대, 심지어는 물까지 온갖 사물을 투영할 수 있는데 투영 가능한 물건의 종류는 개발자인 아오누마 씨도 다 외우지 못할 정도로 많다고 하며 한번 투영한 사물은 보통 막힌 길을 열 때 영상처럼 높은 곳을 오를 때나 바람을 막을 때처럼 언제든지 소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투영은 몬스터도 가능해서 투영한 몬스터를 소환하면 대신 싸우는 것도 가능하죠. 하지만 이건 일부라고 토리는 싱크라는 기술도 제공해주는데 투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바위 같은 큰 물체나 적을 싱크로 연결하면 야숨에 있던 마그넷 캐치나 왕눈이에 있던 울트라핸드처럼 물체나 적을 들어서 이동시킬 수가 있고 아니면 물체에 매달려 갈 수도 있는 등 투영과 싱크의 활용 유무에 따라 재미는 물론 난이도까지 달라지게 될 겁니다. 다음은 하이랄성을 무대로 한 방대한 월드와 콘텐츠입니다. 2019년에 나왔던 꿈섬은 외전작의 코린트 섬이라는 낯선 장소가 무대였지만 지혜의 투영은 본작의 무대가 하이랄이기 때문에 겔드 지방과 올딘, 필로네 같은 스위치로 젤다에 입문했던 유저들에게 익숙한 지역들이 많고 리메이크인 꿈섬과 달리 지혜의 투영은 완전 신작이기 때문에 맵의 크기부터 그 속을 채운 컨텐츠까지 꿈섬보다 더 많은 컨텐츠를 담을 수 있다는 게 제가 이 게임을 기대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꿈섬은 사실 볼륨이 작았거든요. 그리고 이를 방증하는 요소가 바로 탈 것인 말하고 빠른 이동인 길라잡이인데 맵이 작다면 굳이 말을 넣어서 콘텐츠 소모를 빠르게 할 필요가 없고 빠른 이동도 꿈섬에 있긴 했지만 두 가지의 편의 요소를 고려했을 때 탐험할 수 있는 지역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트레일러에서도 걸어서 하이랄을 이동하는 건 힘들다고 할 정도니까요. 야, 근데 침대에 눕는 건 뭐고 말은 또 왜 이렇게 귀여운 거냐? 이번 달은 뭐지? 도파민을 자극하는 성인 게임을 두 개나 했으니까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라고 짝을 맞추라는 건가? 네 번째 게임은 플스로 출시되는 독점 게임 아스트로봇입니다. 이 게임은 이미 정평이 난 게임이죠. 저를 비롯해 수많은 플스 유저들이 튜토리얼 게임이라고 가볍게 봤다가 놀란 게 바로 아스트로 플레이룸이고 그걸 온전한 게임으로 만든 게 아스트로봇이라서 제 입장에선 구입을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아스트로 플레이룸이 보여준 경험과 그 손맛은 지금도 플스 게임 안에서 다섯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놀라웠으니까요. 공개된 영상을 보면 일단 너무 귀여워서 참기가 힘듭니다.
아기처럼 아장아장 걷는 아스트로봇이 듀얼센스 비행기를 타고 날지를 않나, 댕댕이를 등에 메고 발차기를 하질 않나, 스펀지로 변해서 몸집이 커지지를 않나, 여기에 플스4, 플스5 전환부터 각종 플스의 주변 기기를 활용한 탈것, 플스 게임에서 등장하는 여러 캐릭터들까지 플스 팬들이 좋아할 만한 온갖 요소들을 넣었기 때문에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네요. 참고로 이번 작은 온전한 게임으로 나오는 만큼 총 6개의 은하와 80개 이상의 스테이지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컨텐츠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장르에선 거의 독보적인 회사이죠. 슈퍼매시브 게임즈가 데바데의 개발사 비헤이비어의 의뢰를 받고 만든 호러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 더 캐스팅 오브 프랭크 스톤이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데바데 세계관을 베이스로 만든 스핀오프 작품으로 오리건주의 시덜스에서 벌어진 미스터리한 사건을 다뤘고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답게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다양한 결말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쪽 장르의 게임들은 별 생각 없이 하기에 좋아서 매번 하는데 이번에도 명작 소리를 듣긴 힘들겠지만 방송에서 켜낭용으로는 이만한 게임이 없어서 저는 필구입니다. 더 캐스팅 오브 프랭크 스톤은 9월 4일 플스와 엑박, 스팀으로 출시됩니다. 역전재판 시리즈의 스핀오프작 역전검사 1&2 미츠루기 셀렉션이 곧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역제 시리즈의 주인공이었던 나루호도의 라이벌인 미츠루기 레이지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으로 주인공의 직업이 변호사에서 검사로 변하면서 게임의 스타일도 꽤 변했는데요. 역제 시리즈는 한편의 법정 드라마 같았다면 역전검사는 이런 드라마보다는 수사물에 더 가까워서 평가는 역제보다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게임 자체의 평가는 무난해서 나쁘지 않고 이 편의 스토리는 좋은 평가를 받았죠. 그리고 이번에 발매되는 합본은 역전검사 시리즈를 묶으면서 완전 새롭게 리마스터했는데 일단 한국어 음성과 자막을 수록해서 역전검사 시리즈 최초로 한글을 지원하는 작품이 됐고 그래픽도 완전 리뉴얼해서 풍부해진 인물들의 표정과 움직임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전검사 1&2 미츠루기 셀렉션은 정기종으로 9월 6일에 출시됩니다. 동물원을 배경으로 한 호러게임 주코시스가 발매됩니다. 이 게임은 최근 재밌게 즐겼던 모추어리 어시스턴트를 연상케 하는데 시체 대신 동물을 확인하는 것도 그렇고 시체 중에 악마가 빙의된 걸 찾는 대신에 감염된 돌연변이를 찾아서 치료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모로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더 관심이 갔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공포라고 creature로 변한 동물의 모습이 가히 압권일 정도로 기괴해서 서늘한 가을의 시작을 더 시원하게 만들어줄 게임으로 이만한 게 없을 것 같네요. 그러고 보니 앞에 게임도 그렇고 9월은 공포게임 풍년이네. 문명을 만들었던 파이라식스의 개발자들과 기타 유명 개발자들이 모여서 만든 옥사이드 게임즈의 신작 아라 히스토리 언톨드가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4X 전략 게임으로 앞에 4X는 탐험, 확장, 개발, 섬멸의 뜻을 가지고 있는 영어의 앞글자들을 따온 건데요. 이런 장르의 대표적인 게 문명 시리즈이고 그 문명의 개발자들이 새롭게 만든 작품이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손을 대고 싶은데 이런 게임은 한번 잘못 건드리면 인생의 시간대가 꼬이는 게임이라 매번 관심은 두지만 무서워서 제대로 손을 대지 못하네요. 아무튼 이쪽 장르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문명과는 어떤 차이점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아라 히스토리 언톨드는 9월 24일 PC로 출시가 되며 게임패스 가입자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데모를 해보고 구입을 확정한 작품 아이언 미트가 제가 주목한 이달의 마지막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정체불명의 생명체에게 잠식을 당한 한 인간이 지구로 가는 포탈을 열고 괴물들과 함께 지구를 침공하는 이야기를 담았는데, 설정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크리처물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어릴 적에 좋아했던 혼두라와 같아서 마음이 갔습니다. 이 게임은 무대와 설정만 다른 완전 혼두라인데 진행 중에 얻게 되는 무기로 적을 쓰러뜨리고 그 끝에 있는 보스를 잡는 과거에 유행했던 전형적인 run and gun 게임이죠. 차이가 있다면 소지가 가능한 무기가 두 개에 같은 무기를 먹으면 강화가 되고 조종하는 캐릭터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등 혼두라가 가지고 있는 재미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새로운 요소를 더했기 때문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아이언 미트는 9월 26일 정기종으로 출시됩니다. 이래서 데모가 중요하다니까. 크레토스의 북유럽 신화를 마무리한 작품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가 마침내 PC로도 출시됩니다. 신화를 베이스로 한 치밀한 스토리와 갓 오브 워 특유의 화끈한 액션을 바탕으로 이미 플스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이 작품은 이번에 PC로 출시하면서 프레임 제한이 해제되었고, 여기에 엔비디아의 DLSS, AMD의 FSR, 인텔의 XeSS 같은 프레임 보강 기술들을 적용했다고 하며 21대 9는 기본, 최대 32대 9 스케일의 super ultra wide 모니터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매우 재미있게 즐겼고 앞서 작품에 비해 아쉽다는 평가도 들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된 후속작인 만큼 전작을 재미있게 했다면 이번에도 꼭 즐겨보세요. 참고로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팁을 예전에 제가 만들어놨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PC 버전은 발할라 DLC를 포함 9월 20일에 발매가 되며 PSN 계정이 있어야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신작은 크라이 마키나와 칼리쿨라 시리즈를 제작한 프류의 액션 RPG 레나티스입니다. 이 작품은 마법이 존재하는 도쿄 시부야를 배경으로 마법의 힘을 가졌다고 박해를 받는 남자 마린과 마법의 힘으로 질서를 지키려는 사리, 이 두 사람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전개가 되며 전투는 최대 3명의 캐릭터를 자유롭게 교체하며 싸울 수가 있고 공격을 할 수 없는 대신 버튼 하나로 모든 공격을 회피할 수 있는 억압 모드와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지만 대신 방어 행동을 할 수 없는 해방 모드, 이 두 개의 모드를 적절히 활용해서 싸우는 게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레나티스는 9월 12일 플스와 스위치로 출시가 되지만 스팀은 28일에 출시가 되며 한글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13년 만에 부활하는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시리즈의 최신작 솔라 크라운이 발매됩니다. 지금이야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가 더 유명하지만 사실상 오픈월드 레이싱 게임의 기반을 닦은 건 이 언리미티드 시리즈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작은 홍콩을 배경으로 낡고 좁은 길거리에서부터 고속도로, 산악과 해안도로 등 다양한 풍경을 배경으로 레이스를 펼칠 수 있고 총 30개가 넘는 자동차 메이커들의 1960년대 올드 카부터 최신 하이퍼카들까지 다양한 차량들을 직접 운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스트 드라이브 언리미티드 솔라 크라운은 9월 12일 발매가 되며 플스와 엑박, 스팀으로 출시됩니다. 2002년에 발매되었던 실시간 전략 게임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의 리마스터 작품이죠. 리톨드가 곧 출시됩니다. 이 게임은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의 외전격으로 역사적 사실에 어느 정도 기반을 두고 있지만 그리스와 북유럽, 이집트, 아틀란티스 같은 다양한 지역의 신과 괴물도 함께 등장하며 이들이 가지고 있는 특수한 스킬을 적절히 사용해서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재미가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이번 리마스터에선 그래픽이 강화된 것은 물론이고 최대 인구수와 특수효과 제한이 해제되었으며 그 밖에 밸런스 조정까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무엇보다 자막 및 음성까지 한글화가 되는 만큼 RTS 팬이라면 한번 주목해보세요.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는 9월 5일 엑박과 PC로 출시가 되며 게임패스 이용자라면 출시 당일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매년 출시되는 EA의 축구게임 FC25가 출시됩니다. 이번 작은 전세계 700개 이상의 축구클럽과 19,000명 이상의 선수 데이터가 들어갔으며 새로운 AI 모델을 바탕으로 선수들이 실제와 같은 움직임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기에 게임 모드는 선수 및 감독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커리어 모드와 5대5 미니 축구게임 같은 다양한 즐길거리도 수록했다고 하네요. 현재 발매일은 9월 27일로 확정되어 있지만 얼티밋 에디션이나 EA 플레이 프로를 구독하고 있다면 9월 20일부터 선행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작은 해리포터를 베이스로 만든 게임 해리포터 퀴디치 챔피언입니다. 게임에선 이름 그대로 해리포터에서 등장하는 가공의 스포츠 퀴디치를 즐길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나만의 커스텀 캐릭터를 만들거나 해리포터의 유명 캐릭터들을 선택해 퀴디치 경기에 참가할 수 있으며 일반적인 스포츠 게임처럼 커리어 모드를 통해 챔피언에 도전하는 컨텐츠부터 온라인을 통해 다른 유저와 대전을 펼칠 수도 있고 모든 경기는 최대 3명까지 온라인 협동 플레이도 지원한다고 하네요. 해리포터 퀴디치 챔피언은 9월 3일 플스와 엑박, 스팀으로 출시가 되며 PS 플러스 에센셜 가입자라면 출시 당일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스포츠 게임 하면 농구도 빠질 수가 없죠. 유명 농구 게임 NBA 2K25가 9월 4일에 발매됩니다. 이번 작은 길거리에서 농구를 즐기며 전설을 만들어가는 마이 커리어 모드부터 NBA 팀의 단장이 되어 팀을 이끄는 마이 GM 모드, 나만의 로스터로 라이벌에게 도전하고 다른 엘리트 선수들과 경쟁을 할 수 있는 마이 팀까지 다양한 게임 모드들을 수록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시리즈는 매 작품마다 평이 엇갈리긴 하지만 현재 농구 게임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선 대체할 작품이 없어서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RPG의 명가 니혼 팔콤의 대표작 궤적 시리즈, 그 20주년을 기념하는 작품이죠. 영웅전설 계의 궤적이 출시됩니다. 앞서 발매되었던 여의 궤적과 이름이 다르긴 하지만 주인공이 반 아크라이다라는 것과 스토리가 이어진다는 점에서 여의 궤적 3편이라 할 수 있고, 사실상 시리즈의 최종장인 만큼 섬의 궤적 주인공 린 슈바르처를 포함해 전작의 주인공 및 주요 캐릭터들이 다수 등장해서 이야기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웅전설 계의 궤적은 9월 26일 플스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프랑스의 개발사 스파이더스에서 만든 오픈월드 액션 RPG 그리드폴 2가 9월 24일 얼리 액세스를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17세기 식민지 시대를 배경으로 신대륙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든 다음에 대륙을 탐험하며 식민지 땅에 숨어있는 비밀을 밝혀내야 하는데요. 게임에선 사람들과 교류를 통해 친구 또는 연인을 만들 수도 있고, 적대 세력과의 전투는 물론 괴물과의 전투도 벌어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플레이어의 모든 선택이 이후의 여정에 영향을 미치는 멀티 엔딩 시스템이 도입되었다고 하는데, 게임은 플스와 엑박, PC에서 모두 출시가 되지만 얼리 액세스는 PC 버전에서만 진행된다고 합니다.